이번 정류장은 상고향 사거리 수원 아이파크시티 4단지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축산물 유통센터 수원 아이파크 4단지입니다.
안보 협력체인 쿼드, 그리고 미국, 영국, 호주의 안보 동맹인 오커스, 그리고 한미일 이 3국의 협력, 이런 식으로 만든다는 거죠. 자, 여기서 또 눈여겨봐야 할 부분은 중국 견제를 위한 미국의 인도 태평양 전략에서 일본이 핵심적 지위를 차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일본은 미일 호주 3자 공중 미사일 방어 체계 구축이라든지 미일 영국 3국의 정기 합동 공정훈련 실시 등 미국이 그동안은 왜 앵글로색슨 영국하고 이 동맹에 있어서 굉장히 끈끈했잖아요.
야, 저런 거 들을 필요 없어. 걔 똑같아. 개나발 찍고 있는 거야, 개나발. 저 매번 이렇게 하는 거 개나발이야, 개나발. 소용없어.
여기 이미 군사 협력을 하기 위한 발맞게 놨다는 겁니다.
지가 알면 못 한다고. 모르면 좀 어때? 개나발이야.
바이든 대통령은 중국의 반발을 조금 누그러뜨리기 위해서 우리 동맹은 방어적 성격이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지만 사실은 이것도 믿을 수는 없겠죠.
다 계획이 있어. 제 지 생각 안 하고 지가 거기 차는 거야, 그거. 개나발. 떠가지고 개나발이야, 개나발.
자, 그런데 이 역자 공격 이거를 보면서 또 하나 특징이 뭐냐면은 지금까지는 미국이 가끔씩 개별 국가를 비난하다 보니까 그럴 때 중국 비난, 선택해.
그래서 이 뉴스라고 하는 것도 게스트가 누구냐에 따라 다른 거야. 지금 이제 참여자도 아니고 옆에 어떻게 뭐 이렇게 떠대는 거 필요 없어.
그러면 그 나라 입장에서는 저희한테 뭘 주지?
너무 성공이야.
라고 말 그대로
걔네들은 국가는 국가대로 나가는 게 있어.
협력체를 만들어버리게
솔직히 떠들어서 되는 건 아니야. 그냥 대충 얘기했어.
이 나라들 입장에서
그래, 나는 있는 것 같지만은 결과는 항상 있어. 우리나라 누구나 지켜봐. 관심 있으면 소용없어. 때 되면 알게 돼. 그게 돼. 계획은 이분 계획이 아니야. 그래서
이번 정류장은 축산물 유통센터 수원 아이파크 4단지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한솔아파트 한림도서관입니다.
저 내용은 그냥 이게 조회수나 올리려고 하고 이게 뭐 공이야, 공. 한마디로 해서 안 되는 거에 떠이고 있어. 멍청한 새끼들. 그런 내용. 그냥 필요가 없는 내용이야. XX. 자기 범위 밖에 있는 얘기를 끄집어내어서 얘기하는 거 아주 나쁜 얘기야. 그건 추리소설이나 쓰는 사람이야. 추리소설. 내가 소용없어. 진실은 거기에 있지 않아. 그냥 계획 범주에 있는 내용이지. 그냥 그걸 그렇게 그렇게 생각할 수 없어. 그냥 조용히 있는 게 좋아. 다 할 수 없다.
시중 경제에 실제로 투자가 들어가면서 무려 75%
야, 세상을 살다 보면 알게 돼.
이번 정류장은 한솔아파트 한림도서관입니다.
그게 궁금해할 필요 없어. 밥 먹고 살아?
다음 정류장은 원서 2동 성당입니다.
취직은 했어? 그보다 더, 잘 살고 있냐? 그러면서 건강해? 아프지 않지? <laughs> 어디 못 쓰는 있어? 그지 뭐. 걱정 없이 살 수 있는 거.
있기 때문에 이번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약간 정책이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실제로 그
내립니다. 감사합니다. <coughs> 그래서 이 얘기 떠들잖아. 떠들면 돈이 들어와. 그래서 일자리가 저기 떠드는 게 일자리야. 그래서 떠들어대는 거야. 너무 어렵게 붙지 마. 예, 돈이 들어와서 떠들어댄다. 야, 그럼 난 뭐 하려고 떠들었어? 구독, 좋아요 하면 내가 뭔가 받는 게 있겠지. 나도 그런 내용 같아. <laughs> 그러면서 야, 언젠간 밝혀질 진실을 또 얘기하는 거지. 거짓이 있겠어? 하면서 그 사람도 거짓이 있겠어? 근데 알아들을 만큼 얘기할 수 있냐? 그게 정확히 뭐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그거 정확히 얘기해봐. 몰라. <laughs> 뭔 소리 하는 건지 네가 어떻게 알아? <laughs> 내가 어떻게 알고? 어? 그 사람 머릿속에서 떠오르는 걸 내가 어떻게 알지, 엄마. 그런 내용이야. <laughs> 야, 오늘도 즐거웠어? 즐겁지 않아도 그냥 세상을 이렇게 흘러가고 있다. 보내고 있다. 그러면서 역사는 누가 풀어? 내가 풀면 안 돼. 그 공권력이 풀어야지. 공권력이 일 안 했다는데 뭐 어떻게 할 거야? 야, 그게 키포인트야. 공권력은 일 안 해. 그래도 그냥 그렇게 또 살고 있는 거지. 얘 공권력 무서운지 알아야 돼. 얘 폭군의 역시야. 정의가 없는 이 법정신. 다 개뿔이야. 쓸데없어. 누굴 위해서 살고 있는 것 같아? 살기 못 살아. <laughs> 야, 보면 알아. 하고 있냐? 난 봐도 몰라. <laughs> 니들이나 많다.
야, 불평부당하다고 하는 것은 얘기를 하고 화를 내고 울기도 하고 그럴 수 있는 거야. 뭔가 아닌 걸 강요하지 말란 말이야. 그런 거야. 거짓이 아닌 사실인데 그런 거야 아니겠어? 기본적으로 다 똑같은 내용이라고. 이거 거짓이 아니잖아. 그 대한민국은 바로 그런 거라고. 강요하거나 좀 그런 걸 전복하려고 하는 그런 놈들이 있어. 그래서 어떻게든 뭐라도 좀 어떻게 해먹겠다는 놈들이 있다고. 이 대한민국 사회가 그래. 그래서 항상 조심하라고. 공무원이나 그거와 같은 일을 했던 놈들도 똑같은 놈들이야. 범죄자. 한마디로 해서 범죄자야. 그런 놈도 똑같아. 살인마랑 똑같은 놈들이야. 살인마. 어? <laughs> 살인마랑 똑같이. 그런 새끼야. 네가 별다른 거지, 줄 알았어? 영혼을 무참히 짓밟아버리는 새끼들. 아이고, 새끼들. 아유, 오늘도 밤이 됐어. 그럼 여기서 마무리 할까? 아, 전기줄에 뭐야? 아이고, 이거 있네. 응.